까미야, 혼내.
여기가 좋네, 아주 위치가.
랑이 혼내줘. 오오오오.
오,
혼내.
야, 오, 위치가 좋아.
아주 혼내줘, 까미야.
아유, 거기 있지.
어이쿠. <laughs> 위치가 좋아. 쟤 물 먹는데 갔다 엉덩이 또 쫓아가.
그러니까. 오, 아, 저 컵 떨어질까봐.
아이고.
뺏어 먹네.
물도 못 마셔. 까미야, 이리 내려와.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망다니느라 정말.
아, 저 못 쫓아가는 데가 없어.
아, 아주 그냥. 야, 약간 피곤하겠네.
랑이. 그러니까 오죽하면 우리 번개가 밖에 나가 살겠어.
야, 맞아, 맞아. 보고 있어.
이야, 꼭대기에서 아주 형들을 가지고 노네.
음.
에이, 까미 불쌍해.
쟤 뭐야,
우리 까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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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쫓아온다.
전박이 없어.
아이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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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어떡해, 우리 까미. 혼내, 혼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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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절로 갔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진짜 지들끼리 엄청 잘 논다.
아주 이 꼬맹이 때문에 아주 형들이 나만 아질 못해.
아, 오, 또 갔다, 또 갔다.
또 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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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우.
까미야, 거기서 혼내줘.
야, 내 이렇게 숨는 것도 대박이다.
어.
저렇게 딱 위치를 딱 잡았어.
응. 약 올리듯이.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불안하게 쳐다보고 있어. 표정 봐. 와, 이 자식.
보통 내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또 먼저 장난 걸어.
오, nice, nice, nice.
우리 까미 잘한다.
야, 씨.
떨어져, 랑이. 그러다. 오, 와, 혼내, 혼내.
와, 대박.
아이고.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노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노는 것 같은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오이구, 아이고, 아이고. 와.
그러니까 끝.